세계선교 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공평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을 짧은 삶을 살든 긴 삶을 살든 간에 인생을 살아갑니다. 많은 일들을 겪고 또 희노애락을 겪습니다. 그리고 남일을 알지 못해서 때로는 무속인을 찾아가서 점을 치는 사람들도 비일비재합니다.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모든 인간들에겐 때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범사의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어머니 뱃속에 태어나서 태어나 살고 또 살다가 또 죽을 때가 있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우리 농사 지을 때 보면은 또 수확을 할 때가 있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으면 또 치료가 될 때가 있습니다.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건물 같은 거를 헐거나 때로는 어떤 무언가에 자기가 어, 추진하고 있던 계획들을 헐고 또 세울 때가 있어요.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엉엉엉 울 때가 있습니다. 억울해서 울고 슬퍼서 울고 아파서 울고, 그러나 또 웃을 때가 있습니다. 하하 웃을 때가 있습니다. 슬퍼할 때가 있고 춤을 막 출 때가 있죠. 슬퍼할 때가 있으면 또 춤을 막 춥니다. 사람들 보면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지요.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 우리 말 안 할 때 있죠. 또 말을 크게 또 할 때가 있고요. 사랑할 때가 있어요. 근데 또 반대로 미워할 때도 있어요. 인간인지라 우리가 연약하여서 우리가 어, 미워할 때가 있는 겁니다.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전쟁할 때가 있으면 또 전쟁이 잠시나마 이렇게 멈출 때가 있죠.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있으랴. 항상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래서 이것이 다 때가 있고 이, 그렇게 공평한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 모든 인간들이 겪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아, 왜 나만 이렇게 슬프지, 나만 고통스럽지 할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본문의 말씀대로 다 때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옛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한, 하죠. 인생 뭐 별거 있나. 인생은 먹고 마시는 거야.
아멘.
십이 절 보십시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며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인생은 먹고 마시는 아멘.
하나님의 선물. 간단하게 살면 돼요. 그죠? 먹고 마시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에요. 대통령이 된들, 장관이 된들, 국무총리가 된들, 국회의원이 된들, 뭐뭐가 된들, 뭐뭐가 된들 다 끝내는 먹고 마시다 칠십이요 팔십인 인생을, 짧은 인생을 살다가 떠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말씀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엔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복술가를 찾거나 점쟁이를 찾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남자 박수, 박수무당이라고 그러죠.
주여.
박수를 찾거나 아니면 앞일을 예언한다는 그런, 어, 카드점, 요즘엔 그런 것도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카드로 점을 친다는데 그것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에 끝내는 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죽고 난 다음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따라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국 아니면 지옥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옥을 가면 안 됩니다. 천국에 다 같이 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 전도서 삼 장 말씀에 따라서 모든 일엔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공평하시다는 걸 우리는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고 했으니 하나님, 지금 힘들지라도 또 웃을 일이 생길 것이고 지금 슬퍼할, 웃을지라도 또 슬픈 일이 닥치고 맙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지혜롭게, 어, 판단하여서 인생을 이 짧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인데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니 신속에 가리니 날아가나이다 하였사오니 이 짧은 인생을, 어, 아, 알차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